2021년 10월 15일자 문화일보 실론 이도훈 논설위원에 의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동생인 박지만 이지회장과 친박 핵심 인사들이 최근 몇 차례나 만나 대선 정국을 논의했다는 주장인데, 그 내용들은 고현정 조인성이 소속된 연예기획사가 지난달 경매를 통해 박근혜의 내곡동 사저를 낙찰받은 것이 직접적 계기였다 하며, 기획사 대표는 박정희 박근혜 부녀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는 것이고, 그러나 박정희 시절 우리나라가 산업화에 성공했고 박근혜 시절 사업하기는 좋았다는 생각을 평소에 갖고 있었다고 전한다. 그런데 내곡동 사저를 가로세로연구소라는 인터넷 매체가 사들인다는 신문 기사를 보고 더 이상 전직 대통령이 희화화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구매를 결정했다는 것이었다. 의 사항들을 보며 모임에서는 박지만과 박근혜 측근들은 아래와 같이 몇 가지 중요한 공감대를 형성했다 한다. 첫째, 문재인 대통령의 박근혜 사면을 원치 않는다. 대선까지 5개월도 안 남았다. 어차피 다음 정권에서는 사면이 될 텐데 가혹한 정치 보복을 자행했던 문 정권이 정략적 사면을 하면서 화합 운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둘째, 언젠가 사면이 된다면 연예기획사가 사들인 내곡동 사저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마음은 고맙지만 모르는 사람에게 신세를 지는 것은 박근혜 성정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다. 박지만이 누나를 위해 전셋집을 얻어 모시겠다고 한다. 주택을 새로 구입할 수도 있겠지만 박지만 소유라는 이유로 또다시 경제공동체 논란이 일어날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이다. 셋째, 참석자들은 이번 대선에서 현재로서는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를 개인적으로 지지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지만 윤석열이 예쁠 리가 없다. 그러나 야당 후보 가운데 가장 지지율이 높고 집권하면 거대 더불어민주당과 맞서며 문 정권 적폐를 확실히 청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물론 홍준표 원희룡 후보가 더 많은 지지를 받는다면 바꿀 수도 있다 하며 유승민만은 제외시켰다. 박근혜 세력의 최고 관심은 이재명 후보의 집권을 막는 것이라고 한다. 박정희가 일으켜 세우고 박근혜가 이어가려고 했던 나라가 포퓰리즘에 망하는 것을 앉아서 볼 수는 없다는 것이 이들의 생각이다.
넷째, 박근혜는 유승민만 빼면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거부하지 않을 것이란다. 박근혜뿐만 아니라 박지만도 윤석열이 면담을 요청해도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이란다. 오히려 박정권에 몸담았던 인사들이 윤석열 캠프에 들어가 있는 것은 정치적 신뢰가 없는 행동이라고 이들은 비판하고 있다. 다섯째, 박근혜는 다음 정권을 누가 잡든 관계없이 스스로 명예를 회복하는 방법을 모색한다. 대선과는 직접 관련이 없지만 대선 전국을 흔들 수도 있는 정치적 법적 조치가 나올 수도 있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이상이고 아래는 기사를 쓴 이도훈 논설위원의 생각인 듯 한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다시금 핵심 내용을 간추려보면 각 핵심 인사들 대선 전국 논의. 사면 원치 않고 사저 안 들어가. 민주당 집권 저지가 최대 관심. 윤석열 밉지만 당선 가능성 평가. 윤, 박근혜 이명박과 화해 필요. 문 정권 수사하되 보복 없어야.
우리 민족
다.
지키고 건설한 우리
안녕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모두 일어나자 함께 외치자 자유민주주의 우리 모두 이제 일어나 외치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